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Q5 English입니다. 오늘은 keep ing, continue ing 이 두 편의 자세한 차이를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것을 지속적으로 공부해 보신 적 있으시죠? 그럴 때 어떤 표현 써야 되죠? 오늘 내용에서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애청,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먼저 이 두 표현은 일상에서 거의 차이가 없이 호환이 됩니다. 어떤 행동이 지속 혹은 계속된다는 의미를 전달하는데요. 소소한 차이는 이렇습니다. Keep ing는요, 구체성이 덜하고요, 다양한 상황에서 활용이 가능합니다. 어떤 것이 반복된다는 느낌이 전달됩니다. 일반적인 표현으로 받아들일 수 있고요, 끈질김이 느껴집니다. 지속적이고요, 반복적인 느낌으로 어떤 것을 유지한다라는 느낌이 전달되는 거죠. 따라서 지속적으로 어떤 것을 펼치기 위한 일반적 노력이 들어가는 거죠. 어떤 행위가 시작되고요, 지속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 느낌 들어갑니다. 그럼 continuing은요? 전에 저희 과거 강의에서 continue to와 비교한 바 있는데요. 역시 비슷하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그 내용도 확인해 주시고요. 이 내용은 아주 간단합니다. 무엇이 지속된다라는 느낌입니다. keep ing가 반복적이다라는 것과 약간 차이가 나는데요. 지속된다는 느낌입니다. 조금 더 격식적이고요. 중립적 상황에서 활용이 가능합니다. 더 의도적입니다. 즉, 계획된 행동을 할 때 씁니다. keep ing처럼 끈질기다, 무엇인가 하도록 계속 부추긴다, 그러한 느낌은 없을 수도 있습니다. 어떤 행위가 다시 시작되거나 아니면 잠깐 멈춘 후 전과 동일하게 계속된다라는 지속성이 강조되는 거죠. 이렇게 보니까 약간 차이는 발생하는데 일상에선 크게 지장 없겠죠. 예를 들어 비가 3일 연짝 온다 할 때 비가 3일 동안 멈추지 않고 일어나느냐, 내렸다, 잠깐 멈췄다, 또 계속 내렸다, 또 멈췄다, 이렇게 3일 가느냐, 사람들이 얘기할 때 3일 연속 내렸다라고 하면 그냥 알아듣는 거죠. 자세히 따져본다면 다르긴 하겠지만요. 그럼 이 내용을 예문들을 통해서 좀 더 다져보도록 하겠습니다. He kept messing with the remote control. 그는 리모컨을 계속 만지작 만지작 했다 이거죠. 예를 들어서 TV를 처음 샀다. 리모컨이 주어지는데 뭘 어떻게 사용하는지 설명서도 안 읽어보고 그냥 이거 만져보고 저거 만져보고 이거 눌러보고 저거 눌러보고 그러한 느낌이 들어가는 거죠. Keep ing, 눌렀다 껐다 눌렀다 껐다, 어떤 반복적 행위를 계속한다는 느낌 전달되죠. Mess with, 그 뒤에 것을 엉망으로 만든다, 이러한 의미로 전달은 될 수 있지만 그냥 계속 만지작 만지작 된다, 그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때 행위가 좀 고급스럽거나 아름답거나 그러진 않겠죠. 리모컨 만지는데 그냥 막 눌러대고 그런다, 이렇게 전달됩니다.
Something inside me told me to keep on going. On은 빠져도 상관없습니다. 그냥 keep going 해도 아무런 차이가 없죠. on이 있으면 좀 더 지속한다는 느낌이 전달되는데요. 내 안에 어떤 것이 나에게 말했다. 계속 가라. 이때 계속 가라는 게 어디를 가고 있는데 계속 가라 그럴 수도 있고요. 계속 어떤 일을 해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내 안에 어떤 것이 마음속에 어떤 느낌이 있는데 그 느낌이 계속 이것을 하도록 해라. 이렇게 나에게 말한다. 상당히 영어식 표현이죠. 예를 들어서 저도 Q5 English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마음속에서 이거 계속 해야 된다. 아무리 어렵더라도 계속 해야 된다. 그런 확신이 들더라고요. 그럴 때 이러한 내용을 쓸 수 있죠. 그러니까 마음속에 어떤 것으로 인해서 난 계속 어떤 일을 했다. 이렇게 전달되죠. You'll be sorry if you keep running after me. 너 안타까울 거다, 미안할 거다, 여러 가지 상황이 있겠지만 후회할 거다란 느낌으로도 전달될 수 있습니다. 나를 계속해서 따라다닌다면 run after라는 게 저도 달리고 그 사람도 달리는데 그 사람이 나를 따라온다. 그런 문맥으로 이해할 수도 있겠지만 그냥 내가 가는 게 어디가 됐든 간에 무엇을 하든 간에 그 사람이 계속 저를 따라다니는 거죠. 그렇게 했을 때 계속한다라는 느낌이죠. 그리고 keep ing이기 때문에 지속성을 갖고 따라다닌다. 밤에도 따라다니고 잠잘 때도 따라다니고 그러질 않잖아요. 그러니까 이럴 땐 반복적 느낌 들어가죠. 그렇게 반복적으로 나를 계속 따라다니면 너 후회할 거다. She continued speaking calmly. 그 여자는 계속해서 차분하게 이야기를 했다. 연설을 했다 이럴 수도 있고요. 문맥이 있어야 되겠죠. 그런데 연설을 했다라는 게 예를 들어 40분 연설을 한다. 계속되는 행위잖아요. 이럴 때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차분하게 말을 했다. 이렇게 전달됩니다. 한 5분간은 격정 넘치게 막 하다가 나머지 한 10분은 또 조용하게 있다가 또 한 8분은 막 떠들다 이런 게 아니라 계속 지속적으로 조용하게 이야기를 했다. 그리고 calm이라는 단어와 quiet, 저희 과거 강의에서 이미 다룬 바 있는데요. 링크 통해 확인 부탁드리고요. He continued staring at her hand. 그는 계속해서 그 여자의 손을 응시했다 이거죠. 어떠한 상황인지 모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그가 어떤 돌 같은 걸 던졌는데 그 여자의 손에 맞았다. 그래서 손을 계속 쳐다봤다. 이럴 수도 있고요. 아니면 그가 사랑하는 여성이 앞에 있는데 그 여자의 손이 너무 예뻐요. 계속 응시하고 쳐다봤다. 이럴 수도 있고요. 앞뒤 문맥 있어야 되겠죠. 하지만 지속적으로 계속 보았다. 이렇게 전달되고요. 그리고 stare란 단어는 저희 과거 강의에서 gaze란 단어와 비교한 바 있는데요. 역시 링크 통해 확인 부탁드립니다. He continued shouting at the man. 그는 그 남자에게 지속적으로 계속 소리쳤다. 이럴 때 예를 들어서 그 남자에게 소리치는 시간이 30분이라고 친다면 30분 동안 멈추지 않고 계속했다는 내용이죠. 물론 이제 시간이 정해지면 그것을 좀 더 이해하기 편하겠지만 아니라 하더라도 멈춤 없이 지속적으로 계속했다는 느낌이고요. 멈춤이 있다 하더라도 멈추고 나서 또 바로 계속 소리쳤다. 이렇게 전달이 될 수도 있는 거죠. 문맥에 따라서 이해가 가능하겠지만 내용은 그렇다 확인해 보시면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keep ing, continue ing 거의 차이 없이 쓰인다. 하지만 이런 소소한 차이 구분해 보시면 좋습니다. 꼭 반복을 통해서 다시 한번 이 의미를 다져주시고요. 우리 다음 시간엔 take charge, take the lead, 주도하다, 이끌다 이러한 두 표현인데요. 어떠한 차이가 있을까요? 다음 시간에 자세히 이 내용들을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